산에 왔습니다. 잣도 줍고 더덕도 캐고, 더덕을 심어놓은 지가 이 년이 됐는데 어찌 됐는지 한번 와 보는 겁니다. 자, 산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래도 좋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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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버섯이 있습니다. 버섯 보이나요? 보여요? 보여요. 이 버섯이 무엇이냐 하면은 꽃송이 버섯입니다. 꽃송이 버섯. 참나무 밑에나 그런 나무 밑에 그루터기에서 많이 자라는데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 많이 납니다. 식용 가능하고요. 항암 효과가 있답니다. 항암, 항염 효과가 있대요. 와, 우리 산에서 이런 버섯을 캐다니. 후, 와우, 와우. 버럭이 보면은 뭐라고 할까요? 버럭, 버럭. 우리 버럭이 보면은 꽃송이 버섯을 땄다고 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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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겠죠. 그러나 나는 안 따갈래요. 왜요? 아, 아주 안 따가는 게 아니고요. 저 위에 한번 쫙 훑어보고, 쫙 이렇게 훑어보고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접수를 하려고 합니다. 꽃송이 버섯, 꽃송이 버섯, 꽃송이 버섯이로구나. 꽃송이 버섯, 꽃송이 버섯이로구나. 이건 왜 꽃송이 버섯이냐면 꽃잎처럼 쭉 생겼다고 해서 꽃송이 버섯이라고 합니다. 와우. 너무 커서 분말로 해서 차로도 먹기도 하고 끓여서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대요. 내가 도사는 아니고요. 나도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많이 찾아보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괜찮죠? 같이 공유했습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다단 딴딴.